자, 보세요. 고2 모의고사의 자, 26번 도표 문제. 자, 가봅니다. 자, 도표 문제 볼 때는 뭐 그림을 먼저 보지 말고, 바로 내용으로 들어가면 돼요. 자, 1번부터 간다. 자, 내려, 어이구, 이런. 자, 밑으로 내려왔어. 자, 그림을 보니까 제목이 School with the most extra inning game이야. Extra inning game이라는 건 연장전을 얘기하는 거야. 대학교 월드 시리즈 게임에 있어서 학교들의 연장전 횟수를 보여주는 거다. 자, 갑니다. 자, 그림 확인하시고 내려갔다 올라갔다 해야 되니까 좀 복잡해. 자, 처음 본다. 그래프는 위에 그래프는 자, 보여줍니다. It's four school 4개 학교를 보여줍니다. 어떤 학교냐면 the most extra inning game이죠. 최다, 가장 많은 연장전이야. Extra inning game이 연장전이에요. 가장 많은 연장전을 가진 4개 학교를 보여줍니다. 어디에서요? At College World Series Game 에서요. 그리고요. The record about wins and lose야. Wins and lose니까 이거는 승패죠. 승패에 대한 기록을 보여줍니다. 오케이. 자, 그럼 목적어 이렇게 되네. 자, 앞에 A, 요게 B, X가 show야. 자, 그래프가 보여주는 두 가지야. 네 개 학교하고요. 그 다음에 그들의 승패 기울, 승패 기록. 그죠? 연장전 나간 거, 그 다음에 승패가 어떻게 됐는지. 자, 봅니다. 모든 팀은 말이죠. Had more, 더 많은 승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Than lose, 실패, 패배보다. In the extra inning game, 연장전에서. At the College World Series Game에서. 자, 올라가야 되겠네. 자, 봐봐. 그림을 보니까 지금 전부 다 연장전이에요. 하나, 둘, 셋, 네 개 팀이고, 자, 몇 번의 기록을 가지고 있어. 다 이제 애리조나는 12번, 텍사스 12번, 사우스 캘리포니아 11번, 오클라호마 마찬가지 9번 이렇게 되죠. 그 중에서 승리가 요게 이제 승리네. 그죠? 요거 승리가 여기 패배. 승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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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배보다 많다 이 말이야. 맞죠? 내려가.
자, 그러니까 1번은 맞은 거지. 자, 2번. 예, 어디 갔어? Three of four school. 자, 네 학교 중에 세 학교가 had more than 10 extra inning game이야. Extra inning game 연장전인데 10번. 10번보다 더 많은 연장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0번 이상 연장전을 한 학교가 세 학교. 자, 보세요. 해보니까 10번 이상 하는 게 애리조나, 텍사스, 사우스 캘리포니아 얘네들이 다 11번, 12번 이렇게 해서 세 학교 맞죠? 됐지? 내려간다. 다음에 3번 애리조나 State와 and 텍사스는 had exactly 정확하게 the same record 똑같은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With seven wins and five losses. 아, loss네요. 여섯 번의 이긴 거와 다섯 번의 패배를 가진 같은 기록을 가지고 있다. 애리조나하고 텍사스가 같은지만 보면 돼. 자, 보세요. 올라간다. 자, 위로 올라가니까 애리조나하고 텍사스가 똑같네. 그죠? 맞았어요. 다음에 자, 4번이죠. As four of four teams, 네 팀 중에 Southern California는 had the largest number of extra game. 연장전에 가장 많은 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연장전을 캘리포니아, 사우스 캘리포니아가 가장 많이 했다. As well as 뿐만 아니라 the most win. 가장 많은 승리뿐만 아니라. 자, 캘리포니아. 사우스 캘리포니아가 연장전 횟수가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승리도 제일 많이 했다. 자, 사우스 캘리포니아 보면 돼. 올라간다. 자, 사우스 캘리포니아 보니까 자, 사우스 캘리포니아 보세요. 여기 보세요. 사우스 캘리포니아가 승리는 제일 많네. 그지? 근데 연장전의 횟수는 여긴 11회야. 위에 여기 12회, 12회네. 그럼 연장전의 횟수는 사우스 캘리포니아가 아니라 애리조나하고 텍사스가 더 많죠. 그러니까 틀렸다. 맞죠? 내려와. 4번이 낚인 거야. 자, 5번. 오클라호마 대학은 오클라호마 State는 had less than 10개 미만의 연장전을 가지고 있다. 아까 위에 보니까 9개였어요. 그죠? 다시 보세요. 오클라호마는 여기 있지. 오클라호마는 9개 미만, 9개죠. 연장전이. 맞았어요. 그럼 몇 번이 틀린 거야? 오케이. 4번이 틀린 겁니다.